언니가 대박을 쳤어.
이게 뭐야? 초코볼? 맛있겠다. 맛있다. 근데 더 맛있어.
형 먹는 거야?
사료 같은데? 느낌이?
야 인우 빨리 잡아 먹기 전에 얼른.
인우? 뭐, 내가 볼게. 안 먹나 안 먹나.
그래. 너무 포스틱
응. 초코 먹으면 안 돼요.
어, 초코 맛있겠다.
어, 어, 언니, 언니, 안 돼. 인우야, 인우야, 인우 뱉다, 뱉다. 초코를 먹었다. 입에. 우연이도 먹는다.
일로 일로 안돼 안돼 안돼. 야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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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어 난리 났어.
이거 뭐야?
우연아, 무슨 일을 저지른 거지, 이거?
어. 이거 괴물
먹으면 안 돼요.
야 쓸어야 돼 쓸어야 돼.
사료리 밑에다 넣은 것 같아.
먹으면 안 돼요.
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. 이거 먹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예.
일로 와.